<clears throat> 위원장님 감사합니다. 그 이게 지금 이혜훈 후보자 비망록입니다. 어, 관련해서 이혜훈 후보자가 저와 언론인을 고소하겠다라는 이야기까지 했는데요. 이 비망록 때문에 어, 후보자가 청문위원을 고소하겠다라고까지 운운한 만큼 철저한 진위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 진위 확인을 위해서 어, 후보자에게 이거 비망록 한 부를 좀 전달하려고 하는데 위원장님 허락해 주시겠습니까?
네.
예, 하, 전달하고 이어서 발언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그 위원장님께서 그 후보자에게 이 비망록이 본인이 작성한 것이 맞는지를 답변하게 해주시고, 혹시 후보자가 지금 바로 답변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오후 청문회 시작 전까지 어, 저희 의원실로 또 우리 위원회에 답변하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울러서 아무래도 우리 청문위원님들께서도 어, 이혜훈 후보자가 이 진위에 대해서 진실하게 답변하는지를 판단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면은 위원장님과 우리 청문위원님들께도 어, 이, 이 비망록을 한 부씩 좀 전달 드리려고 하는데 위원장님 괜찮으시겠습니까?
네, 괜찮습니다.
예, 그러면 좀 우리 실무진에서 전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차규근, 존경하는 차규근 위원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 장남의 원펜타스 관련, 부정청약 관련해서 실제 거주 여부를 판단할 만한 자료가 그 어떤 것도 제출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차규근 위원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듯이 뭔가 차량 운행 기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최소한 나와줘야 어, 검증이 가능하고, 만약에 이런 최소한의 자료도 제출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부정청약 사실을 인정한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청문회를 하실 것이 아니라 실제로 수사를 받으러 가셔야 되고 당첨 취소가 문제되는 상황이다. 그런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다음 최현숙 의원님.